사사사사사사 찾았다. 사사사사사사 찾았다. 사사사사사사 찾았다.
아. 야, 너 왜 하필 여기로 왔냐?
아, 형님 심심하실 것 같아서
안 심심해.
지금 느낌이 딱 자바리 한 마리 올 시간 됐습니다. 자바리야, 성훈이에게 바리바리 자바리 한 마리만 주세요. 야, 여기야, 여기야.
야, 다른 데 가서 하면 안 돼? 야, 다른 데 가서 하면 안 돼?
도시어부는 또 이런 맛이죠, 형님.
아니, 다른 데 가라고, 다른 데.
절머리가 또 와야.
야, 말 시키지 마라.
예, 예.
어?
저분, 저분 좀 방해 좀 하고 와야 되나? 저분 저,
동현아, 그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야. 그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야.
여기?
어, 거기서 못 잡으면 다신 도시어부 나오지 마.
어.
다신 도시어부 나오지 마.
이제 시작했어. 잠깐만. 왜 그래? 멘탈 공격하는 거야? 이제 시작했잖아. 이제 시작했잖아. 어? 한 번 던졌어.
말 대꾸하지 마.
네.
야, 네 일만 해.
알겠습니다.
손님, 조용히 하세요.
예. 아, 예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저희 팀은 이런 걸 좀 민감해가지고, 예.
근데 형 자꾸 이상한 데서 힘 빼요.
아니야, 아니야. 난 늘 이래. 걱정하지 마.
큰 거 잡으셨다고 들었어요. 어떻게 뭐 바닥을 훑었어요? 아니면 툭툭 건드렸어요? 뭐 느낌 있잖아요.
잘할 수 있잖아. 너 왜 와서 그래?
예?
형, 형, 나 지금, 지금 내, 내 미래가 걸렸다고 여기에.
아, 두 번 연속이니. 어떻게 했어? 탁탁?
<laughs>
에이, 어떻게 하면 그래도 뭐, 예. 저는 못하잖아요. 저한테 알려줘도 돼. 저 상욱이 형이나 다른 쪽은 안 알려줘. 저는 괜찮아요. 못하니까. 어떻게? 툭툭?
형, 비, 비결은.
어, 한번 살짝, 살짝, 살짝. 예.
벗긴 검이야.
예, 살짝, 살짝. 느낌만. 예. 어떤 느낌을 했어요? 예. 어허, 저를 던져서. 그래서, 예. 그 다음에 계속 기다리다가 한 세 바퀴 감고 그런 느낌? 어떻게 했어요, 그 다음에?
아유,
아, 느낌만, 느낌만. 그래도 알려줘요. 같았네. 저는 괜찮잖아요. 저는 어차피 저 뭐 일 등 못하니까.
예? 형은 괜찮?
그 시간에 한, 한 번이라도 더 잡아서 당겨요.
아, 역시 도시어부 선수들 성훈 옆으로 다 모였습니다. 네. 절반은 성훈 옆으로 다 모이고 있습니다.
저기가 포인트다.
아, 왜 와서 그래?
아니, 아니, 아니. 어, 이거 어떻게, 방법 어떻게 했어요? 탁탁 쳤어요? 아니면 뭐 바닥을 훑었는지 그냥 정보 공유.
아니, 왜? 아이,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느낌.
느낌으로?
필. 아이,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느낌.
느낌으로?
Feel. 에프 이 엘 엘, 오케이?
아, 필로?
필로 잡아요.
에프 이 엘 엘이요?
에이.
그분은 F, 펠 아니에요, 펠?
가요, 가요, 가. 아, 얘 낚시 큰, 큰일 났네. 도시어부 왜 나온 거야, 너? 도시어부 왜 나온 거야, 너?
오늘 나의 경쟁 상대는 당신입니다. 어, 붙어요, 오늘. 오늘 나의 경쟁 상대는 당신입니다. 어, 붙어요, 오늘. 오케이?
아, 야, 야.
오늘 둘 중에 적게 잡은 사람 하차예요. 알았어요?
<laughs>
다시 나오지 말게.
아, 너 자신 있어?
오늘. 난 자신 있지.
너 여기가 지금 무슨 링 위인 줄 알아?
일로 와. 너 자신 있어.
여기는 바다 위야.
붙어! 붙어!
아니, 유에프씨에서도 맨날 도발만 하더니 여기서 도발하는데요?
아니, 뭐 그렇게 이십 년 했다고 오자마자 뭐라는지 알아? 아, 요 애들이 수온이 안 맞아서 애 곧 죽어, 애들.
야, 너는 뭐 이렇게 도발만 하다 끝나?
그래서 어?
야, 해! 실력으로 해!
전문가인 척 다 하더니만 지금 몇 마리 잡았어요?
아, 이제 잡으려고.
죽어, 애들. 그래서 어?
야, 해! 실력으로 해!
전문가인 척 다 하더니만 지금 몇 마리 잡았어요?
아니, 훌치기 하면 페널티 주면 안 돼요? 뭐 한 십 분간 저기 휴식하고.
야, 훌치, 훌치가 아니라니까 왜 그래, 이 자식들이.
저희 방해하지 마세요, 사장님.
이렇게 나에게 펼쳐진 후! 기분 좋지 않습니까? 이 물가에 나오면 이 기분. 이렇게 여유롭게 낚시를 해야지. 아, 낚시도 안 하고 저 동현이 말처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저 앉아가지고. 아, 나 진짜. 바람도 좋고 햇볕도 좋고. 아! 잡아보자! 좋아.
그, 저, 주최측 없습니까? 이 관계자.
<laughs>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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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러내, 저거. 이게 그 소란 낚시터가 조용하고 소, 이거 좀 드러내요.
아, 죄송합니다.
내가 그, 그렇게 얘기했는데도.
제가, 아, 형님, 제가 경고 주고 오겠습니다.
아, 저 손님은 왜 오는 거 계속?
예, 잘하겠습니다.
에? 아, 저 손님은 못 오게 했는데 왜 계속 와가지고
제가, 제가 그러려고 온 거 아닙니까? 기다리십시오.
대회 권위를 다 떨어뜨리고.
죄송합니다. 아, 아프신 거 아니에요? 안 아프신 것 같은데.
충성! 잠깐 끌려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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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시만요.
어우, 힘이 세가지고, 어, 팔이 왜 이렇게 세세요?
아니, 여, 아니, 낚시하시라고요.
아니, 조심하세요. 아니, 조용히 해주세요.
제가, 예, 예, 예.
제 옆에 사람 있으니까 제가. 저, 저 태권도 삼 단입니다.
아, 예, 예.
네? 조용히 하셔야 돼요.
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
아, 근데, 김, 가까이 오니까 좀 무섭긴 하네.
어, 왜 이렇게 힘이 세? 어, 팔이, 팔을 꺾으라는데 팔이 안 꺾여. 어, 팔이, 어, 웬만하면 꺾이는데, 어, 힘이 세시네. 좀 노래하신 분 아닌가? 어우.
성훈아, 초조해하지 마. 시간 많아. 어?
형님, 근데 형이랑 있으니까는 진짜 혼자 있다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거든요.
어. 어. 그냥
근데 낚시를 혼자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머릿속에서 내비게이션을 그려봐. 시뮬레이션을 그려봐.
내비게이션을 그리라고요?
아, 미안해.
<laughs> 목적지가 어딘데요?
야, 미안해.
형님, <laughs> 형, 목적지가 어딘데요?
어? 아니, 딱 글 그리면 이제 고기가 와서 내 미끼를 딱 먹으려고 하는 그 그림을 그리면 그 그림대로 이루어져.
야, 너, 와. 발전기 무적 엄청 돌린다, 너.
에?
발전기 엄청 돌려.
아니, 물가에 오면 약간 기분이 좋잖아요.
어?
기분이 좋아. 기분이 좋아.
와, 얘 진짜 미쳐버리겠다.
진짜 미쳐버리겠다, 얘. 아, 참.
야, 아직도 끌어내고 있어, 지금.
아직까지는 이덕화 지상렬 천하의 덕렬이네가 아직까지는 일 위예요.
아, 참.
자, 성훈의 고기도 앞까지 잘 딸려오다가 빠졌어요.
그냥 내가 땡길게, 괜찮아. 어.
잡았어요?
성훈 젠체에 들어가는 순간 단독 일 위로 올라섭니다. 황금 배지 눈앞에 보이고요. 고정, 고정이 망망 앞에 맺히게 됩니다.
오케이! 오케이!
감사합니다.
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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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팽이지만은 그래도 우후!
감사합니다, 형님.
아이, no problem이지 이거. 아, 야, 제대로 먹었네 그냥.
야, 성훈아, 너 오늘 멋있다.
예. <laughs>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
어, 난 성훈이 잔발인 줄 알았는데, 어우, 대물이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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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 이거 채비 한 번만 지금 끌어놔가지고.
와, 진짜
야,
시간 없어.
크다.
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.
시간 없어. 시간 없어.
야, 일 등 일 등.
시간 없어.
와, 진짜 크다. 와, 진짜 크다.
일 등.
야, 성훈이 진짜 잘한다.
뒤집어야겠다.
카메라 보여, 카메라 보여주시고, 카메라 보여주세요. 들어가지고, 성훈 씨가.
들어 들어 들어. 제가 얘기했죠. 성훈이 오늘 고정으로 꼽는다고.
근데 형,
봤지? 다 이게 형 기운이야.
왜 형 왜 여기 계세요? 지금 안 하고. <laughs> 아유, 아, 왜 여기 계시냐고 낚시하라고.
일단, 아니 일단 일 등이니까.
자, 일단 무게 재겠습니다.
아, 일단 뭐 기분 좋게 일 등. 내가 얘기했잖아요. 오늘 성훈이 하나 꽂아놓고 간다고.
도와주는 게 아무것도 없네.
아, 뭔 소리예요 지금. 이거 다 내가 떠주고 떠주고.
삼 점 칠사, 삼 점 칠사,
얼마 안 돼요. 저희 뭐 일 등.
삼 점 칠사.
야, 성훈아. 야, 성훈아.
예.
너, 그, 너 그, 그, 그렇게 하기야, 너 지금?
예, 형님, 좀 이따 말씀하시죠.
자, 성훈! 점성훈 삼 점 칠사!
시엠아, 시엠아, 낚시하면서 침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좀 한번 생각을 해봐.
아, 이게
이 사람에게는 침묵도 필요한 거야.
아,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아니요, 그냥 저는 낚시를 하면 이게 뭔가 진짜 막 아드레날린이 막 올라와요, 막.
진짜. 뭐, 뭐가 불안해? 아니, 그러니까 침묵하라고.
아!
아, 보통 잡을 때 올라오지 않아? 안 잡았는데도 올라와.
아, 이게 이 경력이야, 경력. 야.
말 시키거나 하지 마, 얘를. 관심을 갖고 자꾸 말을 시키니까 더 그러는 거야.
알겠습니다. 예.
아이고, 저 경규 형 그래도 오랜만에
아니에요, 형님.
아니, 내비둬 그냥.
나왔으니까 형님.
제 할 일 싹 다 했어, 오늘.
아니.
KCM 때문에 망했어요.
어, 칭찬할 줄 알았는데.
토크, 형님 토크 망둥이요.
망했다니까. 제 토크망둥이야.
토크 망둥이. 예.
완전히.
아니, 또 낚시는 또 이게 뭐 각자 스타일이 있지만 저는 좀 뭔가 이 물가에 나오면 뭔가 이 엔돌핀이 막 솟아올라서 막 떠들어야 돼요. 그럼 고기가 잘 나오더라고요.
제가 진짜 저기 뭐 좋아하는 동생인데 언제 시간 날 때 본네트, 본네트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뭐 들어있는지.
아니야, 내가 아까 전에 형님 자바리만 진짜 한 열 마리 넘게 넣었어요.